나오니까.
아니, 영상 꺼졌어.
근데 왜 안 나올라 그러는 거야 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등산 가고 있는데
엄마, 소미 저 줄 주세요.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제가 데리고 갈게요.
걔 내려놔.
자, 예쁘네.
걔 내려놔. 자꾸 안아주지 말고.
똥을 자꾸 입에 그.
자, 저기 물이 있네요.
야, 전에 그거 여기가 와 우리 오리 탄데 물에 오리 탄데.
응.
응.
다 없어졌어. 여기 바이킹하고.
이건 바이킹이고 이거 물 와 물에 오리 그거 타봤지? 응.
난 안 타봤는데?
니는 니 집 없어졌다.
왜 까마귀 소리가 까 이거지?
옛날에 너 없을 때는 여기가 완전 그 좋았는데 그제?
돌기 돌기 비둘기.
소미 이거 못 지나가지. 소미 이거 못 지나가지.
점프하던데, 저거는.
우리 다 가자.
소마 다 이리 와서.
오, 점프.
잘 보고
왜?
이 공공이 더 없어졌네.
환영합니다, 다람쥐. 남지, 람지, 다람쥐. 자, 어디에 돗자리를 깔을까요?
놀자.
땀이 안 나는데? 힘들지도 않아.
<laughs> 잘 신났네.
<laughs>
응?
소미 빗을 안 갖고 왔다.
망했다.
응?
와, 빗으려고?
망했대야.
놀고 가면 털 빗겨야 되는. 아이고.
응, 쉬지 그제?
할머니 빗으로 빗으면 되지.
응, 내 빗으로 그래도 되네.
자, 자.
응, 힘들어?
아니, 숨이 차. 걸으면 숨이 차죠?
저기가 물 사올까?
여기 물 있는데.
물 있어요.
얼마 들었다고 물어봤더라.
오, 여기! 와, 이거 되게 멋있다, 이거.
응?
이거 확대해서 찰칵! 됐다.
사진은 많이 찍네?
오, 요거 멋있다. 됐다. 아빠 내려오는 길에 내가 아빠랑 엄마 할머니 저기 앞에 서가지고 내가 찍어줄게.
와, 알았어.
어.
기억해놔.
자, 풀 예쁘죠? 자연에 들어가. 됐다. 밤이 되면 요게 켜지고요. <laughs> 와, 세계수 V2 1대1 1대1을 뜨네요, 완전. 세계수 3 1대1 1대1대1 1대1대1대1대1대1.
여기 어린이집 있으면 좋겠다, 그죠?
응?
여기 어린이집.
어린이집도 있어?
응, 여기
헐. 자, 여러분 어이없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보세요. 여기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아, 또.
여기 있나? 여기 예쁘다. 응.
썸미.
응.
확대는 1.1로 할게요.
그거 목욕할 때 쓰는 거하고 이거 가방.
아, 1.2네?
아니야.
영화 안 온대.
아, 여기 이제 여기에서 놀면 되겠네. 힘든 게 아니에요.
근데 습관 들어야
발만 뜨거워져서 그래요.
안 하면 못 걸어, 갑자기.
발에 아이스팩 붙이고 가야겠네. 안 되겠어. 그런 데 없어.
여기,
오, 뛰어나올 수 있어?
<laughs> 아, 무서워.
아이고. 겁이 없다.
막 이렇게 가.
내 발 다 쑥 빠져갖고.
<laughs> 쑥 가져가지고. 묻으면 이걸로 털어줘야겠어요. 두펜. 주웠어요.
그러면 사냥개는 되는 거야? 가서 꽁 한 마리 잡아와, 꽁.
꽁 튀겨 먹자.
응.
돌아가는 거야.
엄마 이거 빽빽 이 소리 뭐야?
뭐야?
차 소리인가?
아, 금방 케이블카. 케이블카 올라가는 거야. 니 케이블카 타는데, 니 케이블카 타봤나? 저거.
타봤다.
아, 저기에서 올라오네.
응.
자, 케이블카입니다.
응.
오,
오.
케이블카.
응.
자, 여러분들도 타봤죠? 어디도
케이블카 타지 말자.
사람 저런 여기
못 타요.
응.
왜냐?
토요일이니까 사람 많은가 봐.
사람 많아서.
응.
손 좀?
좀, 저 밑에서 한번, 좀,
빠지면 기다려, 기다려. 좀 넘어왔다.
그렇지.
<laughs>
아, 다 안 넘어가서 안 왔어.
자, 솔방울 천국이다. 엄마 이거 솔방울로 뭐 만들면 되겠다. 이거 다 주우면.
다시 해도 돼.
뭐?
원래
아유, 냄새 맡아서 많았더라. 그래.
아, 물 넣어가지고 엄마?
어, 물 부어주면 돼.
차 맡아고 냄새.
으아! 크크.
소마 이거 또 있어.
어이구야. 이거 잘하네.
잘했어, 잘했어.
준비물 챙겼어.
재민아, 핸드폰 후레쉬 켜져 있어.
아, 맞네?
여기다, 이거
사고 대신 키던 거 끌게요. 이야,
이런 데도 사실 안 되겠네.
아, 이거 잘.
힘들다.
어?
응?
도수도.
그죠?
아니,
재수 없을라면.
부산으로 해도 그냥 없더라.
지금 그 어디고 그 결혼식장 하나 터졌잖아, 지금.
그대.
그 어디 그
엄마, 산불은 뭐 때문에 날 때가 있어?
국민 어떻게
산불?
응.
몰라, 그 결혼식장.
페트병이나 유리 같은 걸 버려가지고
결혼식장.
부산에?
어.
햇빛을 받아서 돋보기처럼
어.
그렇게 돼서 불이 난 적도 있어.
그런데 페트병이 없는 것 같은데? 엄마?
담배 피지 말라는데 담배 펴가지고.
어.
이렇게 봐. 이렇게 가서 찍는 거 아이가 생기는
소마!
네가 넘어와. 소마.
어떤 거 잘한다.
등산객에게 상황을 갖고 있는 섬이. 다리 아파요.
응. 이제 사진 빼자.
아무튼,
500g 빼자!
뭐, 제가,
누가 있냐?
아, 28kg 될 것 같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좀 잘 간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어이구, 계산 잘 올라가네. 두 발로 간다, 이거.
아이고, 힘들어.
등산 코스 아이가?
어, 정신도 아이가.
솜이 더 난 힘든데.
난 그거를
이거 어딘데, 이거?
멧돼지 만나시면 안 돼요.
사이치?
이 평생
자, 봄에
요 밑에 옆으로 나오는 길이 없네?
등산
어?
옆으로 나오는 길이 없네?
하지는 마세요.
응.
자, 턴.
왜냐면 멧돼지가 나왔을 때 바로 죽을 수 있습니다.
아니, 요리 나가는 길 있어.
응?
요리 올라가는 길.
빨리 가자.
일로 가면 그냥 쭉 내려가면 끝 같은데.
엄마, 이거 산 맞잖아.
응.
그런데 왜 등산 아니래?
아우, 잠깐만.
엄마?
왜 꼭 그리 지나가.
아이고.
민아 저기 저거 물 받아서 송이 좀 주자.
잠깐만. 찰칵. 겁나 큰 이파리. 발견. 빠밤.
그렇지
자, 자연세계수.
힘들어. 응?
아니요.
안 돼?
내니오, 내니오. 힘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걸 내니오라 해요. 요즘 유행어예요. 음쇼대. 요거, 요거.
안 나? 상관.
아, 내려가야 돼.
사람 있어서.
와.
물이 안 나.
아, 진짜 물 안 나오네?
이물은 안 먹게, 그자?
자, 여러분. 여기에 물이 안 나와요. 보세요. 분명 돌렸는데. 안 나왔네? 응.
이물이
에이구, 그거.
아이고, 동기된다.
나뭇가지를 줍시다. 나뭇가지를 줍시다.
고양이 다
나뭇가지를 줍시다.
고양이 다
어디서 먹노?
몰라.
엄마, 비상용 지팡이.
지팡이? 그건 가시 같은데.
어. 왜 가시나무야?
아니, 나무까지.
칼들 많은 집이.
저 봐봐.
내가 지팡이로 만들어.
커터칼 챙겨왔어?
까지 안 발리겠는데?
와.
엄마, 이거 가시 안 베기겠는데?
맨들맨들해 좋네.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입니다.
응. 잡을게.
여기 손잡이네.
응.
피카츄!
요리 해갖고 도리 내려가면은 그 사댄데 이제 해라.
뭐,
이걸로 멧돼지 잡으면 되겠네.
잡을 수 있겠어? 멧돼지?
멧돼지는 네가 먹어보고 아예 안 나타난다.
이렇게?
그냥 봤어. 조재민이를 잡아먹으세요. 감사합니다.
와. 스물에 신박하게
저기 여기 이제 그 개들이 와갖고 저거 볼일 본다 이가 그자.
야, 야.
멧돼지가 개똥 먹으면 어떨까?
뭔가 다 주워 먹네.
<laughs>
역시 똥개.
아무리 그래도 개는 개라.
똥개다, 똥개.
걔는
역시.
야.
개지금. 걔가 뭐 있나?
역시 똥개. 똥개 파워.
<laughs>
응?
잘 올라가? 한번 올라가 하면 저울로 내려올까?
올라가자. 저리 올라가 요리 내려가진다. 아까 화장실 그 절 있는 데 있어. 쭉.
요새는 오늘 기저귀 제대로 빠지겠는데?
어, 한참 힘드나?
아니?
공기 좋다. 고등부 가자. 고등부 가자, 그래.
치킨! 치킨!
치킨!
그래, 고등부.
치킨!
응? 아, 힘드나?
죽어라.
힘들어야 되고.
어?
힘들어.
다이어트 해, 다이어트.
살이 쪄가지고.
비둘기 잡아가지고 치킨집에서 요거 튀겨주세요. <laughs> 올라와. 처음에 계단 못 올라오네.
여기 계곡을 쭉 올라오면 케이블카 있잖아. 어?
엄마 잠깐만, 저기 밑에 지팡이 한 개 더 있었어. 아니 그냥 와.
가자.
일로와.
케이블카 정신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게 좋아.
지팡이 필요한 사람.
세상에 할머니가 필요할 것 같아.
저기 뒤에 있는데 저기 밑에.
어?
짚어줄 생각은 없고 제일 밑에 있으니까 주워라.
저기 밑에.
아, 사람이 나나는가 보다. 이제 다시 또 내려오면 돼.
예전 태풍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닐까?
응?
예전 태풍.
근데 내려가면 되겠네, 오빠.
자, 돌 겁나 많어.
내려가면 되는데?
자, 니즈입니다. 왕건이 한 개 건졌어요.
여보세요?
아, 어몽어스 그거네, 어몽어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그거, 그냥, 어머님이,
소미 친구.
소미.
아니, 사진 찍는.
아, 오, 걸렸네.
야, 똥 튀기.
이걸로? K-R. 저기 지팡이 한 개 더 있네. 들고 있어 보세요.
뭐, 다치 안 돼. 안 돼, 내려와서 내려와.
아, 여기 있네?
그래.
여기에도 있는데.
어디? 어디?
여기 있는데.
나 어디 갔어?
지팡이.
어디가?
응?
여기 하지 마.
What?
완전히 살지.
내려와.
내가 올라왔어.
정말 찐득이 있어, 찐득이. 내려와. 내려, 버려.
자, 이런 자는, 운동하는 게 낫지.
어, 저기 두꺼운 거 있네.
나는 저쪽으로 올라가, 이리 올라온다, 이제.
아.
저거?
어.
가져와봐, 그럼.
이거 딱 내 크기인데? 아니네. 아빠, 요거 검사해줘.
가시 좀 있겠는데.
거기 갔는데도.
이건 다치겠다. 그게 제일 좋네.
S급이야?
응.
가자. 고개를 땅에 쳐박아.
S급 무기를 강력하게 획득했다.
하더니.
띵띵띵띵띵띵. 어, 발 뜨거.
어?
이리가 만두.
너는 씻겨야겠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먼저 올라가.
올라갑니다. 실시!
어이구, 잘 가네.
올라가자. 자, 올라가자. 자, 올라가자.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으악!
왜?
아, 이걸로 그래요.
내 발로 걸으면 언제든지 갈 수 있어. 난 엘리베이터 쓸게. 800계단 갔거든.
됐어?
어. 무한의 계단. 뚜루뚜뚜뚜뚜뚜.
몇 계단 걸었어?
오, 이제 계단 잘 올라간다.
아이고! 아야야. 아야야. 자, 안녕.